생겼네.
물이 유입이 됐어요. 많이 사실은 발견하는데, 그렇죠.
이게 다 물 흔적인 거예요?
이게 지금 막 냄새도 심해.
어...
너무 안타까워. 안 들어가도 될 돈이.
그러니까요.
앞으로 차를 관리할 때 썬루프가 있는 차량들의 주의사항, 좀 내 차에도 언제든지 올 수 있는 그런 문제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카이엔 디젤 차량이고요. 뒤에 테일 램프 쪽에 뭐 시그널이라든지 브레이크, 뭐 미등 이런 불들이 안 들어와 가지고 이제 입고가 된 거예요. 그래서 고장 코드를 여기 찍어 본 거를 한번 보시죠. 트로닉스에 지금 요런 고장 코드가 현재 고장도 있고 과거 고장도 있고 이제 이렇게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런 고장들이 소거가 안 돼요.
과거 고장.
그리고 뒤에 등이 안 들어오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회로들을 이렇게 이제 회로들을 찾아서 단품 점검을 위해서 이제 배선 점검을 찾아 들어가다 보니까 이 rear 비씨엠 모듈이 이쪽에 들어가거든요. 얘는 이제 프론트 리어 모듈이 따로따로 관제, 관장을 하는데, 뒤쪽 등화라든지 전기장치를 관장하는 모듈이에요. 이 모듈에 그래서 여기 단자도 여기 부식이 됐고, 그래서 이제 찾다 보니까 지금 그렇지, 그렇지.
물이 새서 그랬군요.
여기 보면 썬루프는 이렇게 배수로가 있어요. 그래서 이쪽 양쪽에, 이쪽에도 있고 앞에도 있고 해서 네 군데 배수로가 있는데, 이제 물을 썬루프는 완전 방수가 되지 않아요. 썬루프는 뭐 물도 스며들어가고 이물질도 스며들어가고, 우리가 열고 다닐 때는 큰 것도 들어가고 뭐 작은 뭐 이런 흙 같은 거, 먼지 같은 것도 들어가는데, 이 배수로로 나가다가 배수로의 끝단에 보면은 다 이렇게 오므라져 있거든요. 그러면 이물질이 이제 역으로 들어가지 말라고 뭐 공기 같은 게 들어가서 소리가 날 수도 있으니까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이렇게 딱 끝에가 이렇게 오므라져 있는데, 그런 이물질들이 이 안에서 막혀서 엉겨 붙어 가지고 막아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차를 기울어져서 세워놨거나 그랬을 때 물이 고여 있다가 이 밖으로 새는 게 아니고 트림이 있으니까 트림을 타고 이렇게 벽으로 타고 스며들어가서 지금 이 모듈을 망가뜨린 케이스예요.
음,
근데 뭐 이 차도 그렇지만 우리 아우디나 페이톤이나 이런 애들은 뭐 이렇게 운전석 시트 밑에 각종 모듈들이 다 모여 있어요.
근데 그 애는 앞에 카울 쪽에서 물이 빠져나가지 않아가지고 실내로 유입돼서 그 모듈이 전체가 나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럼
그러면은 막 장마 때 차가 침수되지 않아도 썬루프에서 역류에서도 다 문제가 생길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비가 많이 왔을 때는.
비가 많이 오면, 아니 세차하다가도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물을 갑작스럽게 많이 뿌리면 그 물들이 한 번에 유입이 되는데 배수로에 빠져나가는 양보다 더 많이 들어오면 그때 조금씩 넘치는 거죠.
음.
그러면서 저렇게 이제 정말 안 좋은 위치에 있을 경우에 딱 포인트가 맞으면 저렇게 문제가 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썬루프 청소는 어떻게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 썬루프 청소는 그 일단은 열고 안쪽에 이물질들이 이제 깨끗한 걸레로 닦아주고, 그리고 양쪽 배수로에 물 같은 걸 부으면 얘가 제대로 빨려 나가면 그 빨려 나가는 소리가 나요.
빠지는지.
물이 쪼르륵 하고 이렇게 빠는 소리가 나. 예, 그래서 그렇게 물 부어서 잘 나가는지 하고 그런 것들을 한번 보는 게 좋죠.
낙엽 같은 거 들어가도 그럴 수 있어요?
그렇죠. 낙엽 같은 거 들어가면 치명적이죠.
음.
그러니까 이거 뭐 본인이 관리하기 힘들면 그래서 당구를 만들어야 돼요.
뭐,
정비소에 가서 맛있는 음료수 하나 사들고 가서 좀 관리 좀 해달라, 청소 좀 해달라 하면서 관계를 만들어야죠.
음.
예. 세상은 머니보다 관계가 더 중요할 때가 있어요. 예, 그래서
썬루프 있는 차들은 다 확인해야 돼.
이 썬루프 때문에 사실은 우리는 좀 큰 데미지 먹어서 비용 지출이 많은 차들을, 냄새도 차가 그냥 이렇게 좋은 차가 그냥 이렇게 돼버려가지고, 그래서 이 썬루프 고장으로 인해서 물 배수, 배수로가 막혀서 고장난 것 때문에 하여튼 리스크가 많은 차들이 되게 많아요.
카이엔차가. 음.
그래서 좀 뭐 얘는 모두를 살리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오늘의 그래서 중요한 거는 썬루프가 있는 차들은 꼭 배수 상태를 확인해야 큰 고장을 막을 수 있다.
네. 네, 그래서 이거 좀 너무 중요한 거고 너무 좀 자주 일어나게 빈번하게 일어나는 문제이기 때문에 조금 이거는 미리 고객님들이 챙겨서 문제가 안 일어나도록 사전에 관리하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아깝네요, 이렇게. 음.